이번 현장 사진에서는 일단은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이거죠. 벤트 부분 잘못됐고요. 그리고 또 하나 siding 부분도 잘못된 것 좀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창문 마감한 부분에 잘못된 부분이 있어서 역시 그것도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일단 siding부터 먼저 할게요. 자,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보면 지금 시멘트 siding이에요. 시멘트 siding. 시멘트 siding은 실제로 가격이 저렴하고 가공, 시공이 모두 쉽고 그리고 유지 관리하는 데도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 있어서 나중에 칠만 잘하면 그 목재로 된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서 뭐 제 개인 생각으로는 가성비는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단 이걸 가지고 이제 얼마큼 멋지게 건물과 잘 어울리게 연출하는가가 결국은 건축가 또는 디자이너가 고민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일단 여기서 뭐가 잘못됐는지에 대한 언급을 좀 해보면 이 부분입니다. 자, 시멘트 siding이 지금 보면 이 창문 옆에 있는 코너 몰딩이죠. 아, 죄송합니다. 그 casing이라고 하는 창문 주변에 마감을 했는데 이 마감한 부분하고 이 시멘트 siding이 만나는 부분이 수축 팽창으로 인해서 이 부분이 나중에 비가 맞으면 시멘트 siding이 이렇게 배가 불 수 있어요. 그래서 3mm를 띄워줘야 됩니다. 8분의 1인치 3mm를 띄워줘야 되는데 현재 지금 다닥다닥 붙여있는 방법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제 이런 경우에 가령 이제 비가 맞게 되면은 시멘트 siding이 팽창을 하면서 결국은 이탈이 되는 경우도 발생합니다. 이 부분이 대표적으로 지금 현재 눈에 띄는 잘못된 부분이 되겠고요. 못은 어떤 걸 썼는지 실은 정확하게 판단은 안 되는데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보여지는 것만으로 판단하기는 조금 어려워서 이 대목은 여기에서 그냥 생략을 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은 창문 casing 부분의 마감 부분입니다. 마감을 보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부분은 뭐가 잘못됐냐면 지금 목재가 갈라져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가 목재가 지금 갈라져 있죠. 이렇게 목재가 여기에서 갈라지면 안 됩니다. 이게 이렇게 갈라져야 돼요. 이게 상부에 있는 요게 길이가 좀 더 길어져서 얘가 이렇게 끊어졌어야죠. 이렇게 끊어졌어. 요렇게 마감이 되는 그런 방식을 취하면 더 좋았는데 지금 이렇게 끊어졌어요. 자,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비가 왔을 때 빗물이 요 윗부분에 고이겠죠. 예, 그러면 요 절단된 면문에 빗물이 들어갔을 경우에 굉장히 부패가 심하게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거를 만약 옆으로 길게 이렇게 처리를 한다면 요 갈라진 부분에 빗물이 들어가는 걸 최대한 좀 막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이렇게 처리를 하면 요 부분에 이제 빗물이 들어가면서 밑으로 흐름을 겹침의 흐름으로 이제 밑으로 내려가겠죠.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상부의 요 마감재가 요렇게 진행이 돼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위쪽은 현재 지금 이게 목재로 된 케이싱 마감이기 때문에 위에는 금속 flashing을 설치가 되고 시멘트 siding이 설치가 됐었어야 됩니다. 자, 저건 이제 지금 진행이 안 되고 있으니까 진행이 된 걸 보게 되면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지금 이렇게 갈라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갈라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갈라졌어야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작업이 끝났죠. 여기다 이제 현재 flashing 설치가 돼서 겹침으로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요 상부에 현재 지금 flashing이 이렇게 보여져야 되는 것이 정상적으로 제대로 시공하는 것이 되겠고요. 아직 지금 뭐 작업이 뭐 완료된 게 아니라 뭐 단정 짓기는 어렵습니다만은 타이백에 현재 지금 스터드 표시가 되어 있지 않아요. 스터드에다 고정을 해야 되는데 표시가 되어 있지 않은 걸로 봐서는 아마도 그냥 합판에 마구 못을 박아서 고정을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요런 안쪽 부분이죠. 요 안쪽 부분을 실질적으로 이제 코너 몰딩을 설치를 할 때 타이백이 여기가 둥글게 처리가 되다 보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코너 몰딩이 정상적으로 설치가 안 되잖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작업자들이 여기다 칼을 대고 쭉 밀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 틈새가 생기겠죠. 그쪽으로 빗물이 들어올 것이고, 그런 부분도 현장에서 아주 많이 발생하고 있는 하자 부분 중에 하나인데, 그 부분이 여기서는 확인은 안 됩니다. 그런데 그럴 가능성, 우려는 많이 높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면은 분명히 코너 몰딩이 먼저 선작업이 돼 있고 타이백이 지금 옆으로 나와 있어요. 이것도 좀 문제가 있죠. 타이백이 완전히 오버랩돼서 30cm 이상의 겹침을 가졌어야 되고 그 위에 코너 몰딩이 현재 설치가 됐었어야 되는데 코너 몰딩이 선 작업이 돼 있고 옆으로 지금 타이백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것도 역시 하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일 심각한 하자는 제일 눈에 많이 띄고 있는 이 부분입니다. 처마에 있는 soffit vent.
자, 이 부분인데 지금 보면은 루바를 가지고 지금 깔끔하게 마감 작업을 해서 끝냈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됐을 경우엔 지붕 안으로 환기를 완전히 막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여름철에 엄청나게 덥고 겨울철에는 결로가 생겨서 심각한 이제 하자를 발생하게 되죠. 자, 저는 이제 뭐 이런 사례들을 과거에도 뭐 지금도 많이 보고 있어서 알지만 대부분 이런 경우가 뭐냐면 그 시공자들이 그 목조주택 시장으로 입문을 할 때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 건축주한테 싸게 공사비를 견적을 넣어서 공사를 따냅니다. 그런 다음에 연습 삼아 집을 지을 때 보여지는 전형적인 형태예요. 예. 그래서 제가 뭐 늘 이 영상을 만들면서 이 건축주분들 얘기를 많이 하지만 이 다 모든 것이 엄밀히 따지면 그 건축주분의 판단 실수로 인한 거에서 모든 부실은 시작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사진도 이 현장도 그렇지 않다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싼 거에서는 무조건 의심을 가져야 되겠고요. 그리고 상대방의 실력이 어떻게 되는지의 여부는 충분한 그 전문 지식을 터득한 다음에 판단하는 그런 현명한 판단을 가졌으면 합니다.